엔진오일 교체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대방점 티스테이션 간 거고요. 처음에 에어클리너 먼저 제거하고 새 거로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워셔액도 보충하는 모습이고요. 오일 필터 전반적으로 교체하고 오일도 새 거로 교환하는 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일 일단 제거하는 모습이고요. 작업하는 도중에 공기압도 보충 다시 했습니다. 오일 필터 기존 것과 교체한 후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고요. 오일 필터 장착하는 것도 하나하나 다 촬영해봤습니다. 티스테이션 신대방점 같은 경우는 구로 디지털 단지역 6번 출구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현대오일뱅크 새서울 글로벌 주유소 내 전문 정비 매장이고요. 국산 수입 타이어 교체, 휠 alignment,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 등 각종 오일 교환, 배터리 교체, 브레이크 라이닝 등 다양한 경정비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의 차량을 합리적이고 안전하게 관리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 전문점 티스테이션 신대방점입니다. 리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영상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